오늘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지역에서 생산한 우수한 농산물로 아이들은 건강해지고 학부모는 안심할 수 있는 먹거리를 통해 시민 모두가 행복해지는 내일을 대전 친환경 학교 급식 지원센터가 열어가겠습니다. 대전은 미래를 만들어갈 우리 아이들과 시민의 먹거리를 위해 희망의 씨앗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지역의 안전한 먹거리 생태계 구축과 학교 급식 컨트롤 타워 기능 강화라는 비전으로 탄생한 대전 친환경 학교 급식 지원센터가 있습니다. 또한 대전광역시는 시교육청, 센터, 학교, 생산자가 참여하는 민관 거버넌스 운영체제로 학교 급식 운영위원회를 구성하여 학교 급식 전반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대전 친환경 학교 급식 지원센터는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급식을 위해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학부모가 확인하고 안심하는 학교 급식을 위해 센터는 주 일 회 이상 학교 급식 공급업체를 대상으로 지도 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학부모가 주축이 되는 학교 급식 모니터링단을 결성, 식재료의 안전성을 현장에서 직접 확인하고 있어 학교 급식의 신뢰도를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학교 급식 공급업체의 시료를 정기적으로 채취, 대전시 보건환경연구원과 협업하여 학교 급식의 안전성 확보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센터는 학교 급식의 질적인 성장과 최상의 식재료를 안정적으로 학교에 공급하기 위해 곡류 공동구매 사업을 시작하였고 육류, 가금류로 사업 범위를 넓혀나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비용 절감 효과와 질 높은 식재료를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시스템을 마련하여 학교와 학부모 모두가 만족하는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우리 아이의 건강한 식습관을 키워주기 위해 센터는 교육 전문 강사가 학교에 직접 방문하는 식생활 교육 사업의 실천 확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로 학생들이 고추장, 강정 만들기, 쌈채소 키우기 등을 체험할 수 있도록 식생활 체험 꾸러미를 학교에 제공하여 먹거리 문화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나갔습니다.
오늘의 희망이 새로운 도약으로 이어집니다. 로컬푸드 가치의 확산과 식재료의 안전성을 확보하여 지속가능한 경제 생태계를 구축하고 학교급식 친화도시 대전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시민과 함께 건강한 내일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우리 아이 건강을, 농민들은 희망을.